메시지는 사도행전 2장 32절부터 33절까지 메시지입니다. 사회자가 읽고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성령의 오심이란 메시지를 오늘 이 시간 주시겠습니다. 기쁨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전통 교회는 5대 절기를 중요시 여깁니다. 성탄절, 또 수난절, 부활절, 승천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 강림 절기입니다. 성령 강림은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아멘.
모든 절기는 오순절 성령 강림을 위해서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수난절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이 가시관을 쓰시고 양손 양발에 못을 박으면서 보혈의 피를 흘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십자가 밑에서 보혈의 피를 우리가 다 받아서 깨끗한 구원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아멘.
에덴 동산에서 타락했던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지만은 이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실낙원을 다시 복낙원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부활 아침이 너무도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가 정녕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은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주님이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가 다 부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현재는 우리가 이 땅에 겉사람은 살고 있지만은 우리의 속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서 부활 시민으로 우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이 부활절과 승천절과 그 다음에 성령 강림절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원하신 구원의 사역이 이 땅 위에서 실천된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서부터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두 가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 강림이 오셔서 우리를 기름 부어주시듯 부어주신다. 또 능력 세례를 받으면 능력 충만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신 은사를 받을 수 있다. 여기서 은사는 오늘 말씀을 보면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 다락방에서 120명의 성도가 한 곳에 모였죠. 그곳에 갑자기 성령님의 강한 바람이 또 불의 혀같이 임하셨다. 제자들이 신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깨달았다 이 말인데, 이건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성령 강림은 많은 사람들에게 뜻깊은 주의를 줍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고 활동하시며 우리를 정결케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베드로는 그 당시에 갈릴리 아마 사투리 말투를 쓰면서 설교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백신문도들이 아랍어나 뭐 헬라어나 뭐 아마 라틴어도 쓰는 사람들이 모였을 거예요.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제각기 자기들의 언어로 복음을 들었다. 이건 놀라운 신비한 일입니다. 갈릴리 사투리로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모인 모두가 성령의 역사로 다 말씀을 깨달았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찌된 일이냐 아주 감탄을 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제자들 조롱합니다. 저희들이 다 새술에 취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오순절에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설교를 할 때 때로는 하루에 3,000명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의 수난절, 부활절, 승천절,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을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성부께 받아서 제자들에게 부어주셨다. 이렇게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을 받은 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가 잘 아다시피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너가 피하는 로마로 간다. 그래서 베드로가 로마에 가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도마는 의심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도마는 부활의 주님의 손자국, 발자국을 만져 봤잖아요. 놀랍게도 도마가 인도의 마드라스의 언덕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마드라스 언덕에 가면 이 도마의 기념관이 있는 것을 제가 직접 가보았습니다. 예수의 부활 사실을 믿은 도마는 그 먼 인도의 마드라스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면 샘사원 교훈이 있는데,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바울이 큰 칼을 옆에 차고 있어요. 그 의미가 뭐냐? 바울이 목을 베임을 당했다. 그래서 목이 세 번 굴렀다. 그래서 구른 자리에 기초석을 세우고 교회를, 기념교회를 세웠다. 그런 안내자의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 땅에서 겉사람을 후피하지만은 하늘나라에 영원한 생명이 있으므로, 영원한 안식이 있으므로 이 땅에 어떤 고난도, 순교의 고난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늘에 영원한 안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고난을 받아들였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스데반을 기억합니다. 스데반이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다가 끝내는 붙잡혀서 돌무덤으로 순교하는 순간인데, 스데반이 자기를 순교시키는 앞장을 섰던 사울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하죠. 사울이 회개하기를 바란다. 그래서 스데반의 기도가 우리는 마치 금쟁반에 금사과를 올려놓듯이 그렇게 순수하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사울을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서 그가 생명의 주님을 만납니다. 그 후로 순교하기까지 부활 생명을 가지고 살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성령이 강림하시면 성령 세례를 능력 세례나 능력 충만을 받아서 때때로 방언을 말할 수도 있고 또 봉사할 수도 있고 또 병든 자를 치유할 수 있는 안수도 할 수 있고 또 세계 교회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에 앞장을 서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순절 성령 사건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성부께 간청해서 선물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제 성령을 보내심으로 절정에 이른다.
아멘.
이제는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놀라운 사역들을 감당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압니다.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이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듣고 바울을 모셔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같이 1년 목회하잖아요. 그럴 때 안디옥 교회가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드디어 예수를 믿는 사람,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다고 하는 그런 칭호를 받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순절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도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올바로 감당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성령의 사역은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줍니다.
오늘 말씀에 바람은 보이지 않으나 그 바람의 힘이 놀랍지 않아요? 바람이 세게 불면 뭐 나무도 뽑아버리고 또 어떤 장애물들도 뭐 제거하지 않습니까? 또 불의 혀같이 나타나셨는데 그 징조가 뭡니까? 바람은 장애물을 제거할 수도 있고 또 불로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뭐 제거할 수도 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소멸하신 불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장애물을 성령을 통해서 없애주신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두려움을 물리치고 의심을 물리치고 공포나 고난도 물리쳐 주시고 드디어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승천하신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십니다.
아멘.
이제는 하늘과 땅이 통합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 역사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강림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일이다. 그러므로 강림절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령을 우리가 간구하자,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성령의 강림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역으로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은 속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안식이 보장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실망하지 않고 이겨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성도의 견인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 마음에 꼭 닫힌 마음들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면 우리가 닫힌 마음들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교회의 시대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성도가 되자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를 잘 맺으면 우리에게 성령 세례와 능력 충만이 일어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스데반의 기도가 사도 바울을 회심시켰다고 저는 다시 강조합니다. 스데반의 기도는 정말 금쟁반에 금상아를 올려놓듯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그 음성을 들으시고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켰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교에서 세계 선교에 출발을 합니다. 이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의 사역이 소아시아를 통해서 유럽으로, 미국으로, 그리고 141년 전에 한국에까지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가 믿음의 국가로 우리가 발전해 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미국 다음으로 약 28,000명의 선교사를 세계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선교사들은 저는 바울의 후예자들이라고 봅니다. 바울의 후계자들입니다. 이들이 세계를 누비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큰 은사를 받아서 이 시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하면 신라권을 회복시켜 주신 주님이 우리의 죽음을 궁극적으로 부활할 수 있게 승리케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순절 성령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한국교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에게 차고 넘쳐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나팔수들이 되어서 이 땅을 복음화시키고 이 땅이 하늘나라의 백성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그 십자가 밑에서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로 얼룩졌던 우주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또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주님을 영접하는 자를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받아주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을 사모해서 이 땅에 성령의 불빛을 곳곳에 비추어서 하나님 참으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나님 저희들 통해서 역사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육방송을 통해서 이 복음을 듣는 시청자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역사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나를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나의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영광의 주여 임하게 하소서.